저희 시작하기 전에요. 그 커피 지금 suitable이라는 단어 아시죠?
따뜻해 보이네.
네.
뭐 고등학교 때 나오는 단어입니다. 그렇죠? 예, suitable과 proper를 한국의 사전에적 의미가 뭐죠? 사전적 의미가?
적당한?
적절한.
둘 다 뜻이 비슷하죠?
네.
적당한, 적절한 뭐 그런 뜻이죠? 맞죠?
네.
근데 이제 그러면은 여러분들 아마 감이 오실 거예요. 여기서 공부를 영어를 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이제 그 우리 그 제 경험으로는 그쵸, 그 인스턴트 커피 있잖아요. 그 맥심 그거 그 커피 믹스 그거를 여기 사람들이 좋아하던가요?
예. 아니요.
일반적으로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예, 별로, 예.
그렇죠? 그 특히 그 뭐야 그 크리마 그 텁텁한 맛 때문에 그냥 그래 하거든요.
오지. 예. 그거를 싫어요.
근데 여하간 그건 그렇고 그리고 이제 여기 커피 둘 다 얘네 품사가 뭐죠?
형용사.
형용사예요, 그렇죠?
형용사.
뭐 적절한, 한국말로 가면은 뭐 적절한 커피. 그러니까 이제 무슨 커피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대충 뽑은 거 말고, 그렇죠? 원래는 어떻게 커피 전문점 가면은 바로 뽑아서 주잖아요.
네.
예.
그렇죠? 미리 뽑아놓은 것도 아니고 옛날에 한국의 다방 커피는 이제 미리 좀 뽑아놓는 거 데워놨다가 이렇게 하는 거고.
예.
그럼 이제 그러면은 이제 suitable과 proper 중에 뭐가 커피가 맞는 것 같으세요? 아니, 그냥 찍어보세요.
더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맞아요. 하나는 맞는데, 그러니까 제대로 된 커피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그 잘 만든 커피, 예, 잘 만든 커피라고 할 때 제대로 원두 이렇게 내려서 그런 커피라는 말을 우연히 제가 그 Bunnings Warehouse 옆에 지나가다가 거기 공단이에요. 공단인데 이렇게 뭐예요? 그 간판을 뭐라 그래요?
네?
사인.
사인.
Sign. There was a sign.
사인.
네, there was a sign. There was a sign.
사인.
말하고 있는 그래서 there was a sign saying 이렇게 가면 돼요.
생.
Sign saying 뭐라고요?
생.
뭐 무슨 커피라 그랬어요.
Suitable?
우리 제대로 된 커피를, 적절한 커피를 판다고. 공단이다 보니까 카페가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어떤 게 맞을 것 같아요? 손 들어보세요. Suitable 커피가 맞는 것 같다. 하나.
그냥 찍.
그걸 갑자기 긁고 그러세요.
그냥 찍.
<laughs> 꼭 물어보면 긁거나 머리 뭐 묻었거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OX니까.
여덟 명 중에 아홉 명 중에 여섯 명. 그러면 이제 proper 커피가 맞는 것 같다. 하나. 그건 안 드신 분들은 뭐예요? 안 드신 분 잘, 에?
거기 들어가는 거야.
아, 이쪽에 들어가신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잘 찍으셨습니다. 밑에 게 맞아요. 네.
아.
왜 맞는가 하면 이제 제가 이거 보고서 또 항상 제가 항상 뭐라 그랬죠? 영어 잘하고 싶으시면은 한국 사전 쓰지 말고 영영 사전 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영영 사전을 쓰면 원뜻을 건질 수 있는데 한국 사전으로 가면서 한국말이 의미가 이렇게 A라는 단어가 B로 가면은 똑같은 크기만큼 가는 게 아니고요. 달라진단 말이에요. 뭐 커지기도 하고, 그렇죠? 좁아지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한국말로 옮겨졌을 때, 요럴 때는 영어로 옮겼을 때 맞지만 여기 얘기할 때는 안 되는 것처럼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말로 정확하게 옮겨지지가 않아요. 절대로 옮겨질 수가 없어요. 이제 그거에 해당되는 건데 proper의 뜻은 기본적으로 제대로 된이에요. 제대로 된이고 suitable은 적합하다는 뜻이에요. 어떤 상황에 적합한 것. 그러니까 이제 한국말로는 둘 다 적절한 그러면 둘 다 맞거든요. 근데 suitable 커피라 그러면은 얘네들이 딱 들으면 역시 그쵸? 제가 기뻐요. 예, 그쵸? <laughs> 예, 그치, 그렇지.
찍었어요? 찍는 것도 찍는 것도 어떻게 이렇게 잘
찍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실력이야.
찍냐?
찍는 것도 실력이야.
아, 정말.
찍는 게 왜 중요한 건 괜히 그냥 느낌이 일로 꽂히는 거예요. 왠지 이건 아닌 것 같은 거. 그게 진짜 영어 실력이거든요.
어,
근데 그 느낌에 proper 커피가 맞는 것 같아요. Proper 커피가 맞아요. 이 suitable 커피라 그러면 뭔가 어디 용도로 다른 데 써야 될 것 같고 그런 느낌. 네. 예를 들면 사람이라고 할게요. For the job. The job. He's not the 무슨 person for the job. Not the person 그럼 뭐예요? Not the 뭐시기 person for the job. 그럼 만약에 적절한 사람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저 사람은 적합한 사람이 아니야 라고 할 때는 뭐가 들어갈까요?
스톱.
Suitable person for the job.
이게
Proper person for the job. 이거는 half correct인 것 같아요. 예. 이거는 suitable은 뭐 100% 맞고. 그러니까 이제 커피는 suitable 커피는 안 됩니다. 예, 무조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적절하다는 커피는 proper, 그러니까 적절하다는 커피의 뜻이 뭐였던 거예요, 사실? 제대로 만든 커피란, 예, 제대로 만든 맛있는 커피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그래서 proper가 맞습니다. 예. 예를 들면 야, 그거 똑바로 똑바로 좀 해. 대충 대충 하지 말고 뭐라 그래. Do it 이거에 이거에 똑바로 ly 붙이면 do it properly에 do it suitably예요. Do it properly. 제대로 해. 그거 대충 대충 하지 말고. Do it properly. 그래서 제대로 된 요게 맞습니다. 그래서 의미의 핵심은 proper는 요거고요. 적합한인데 그거를 왜 그럼 다 적절하다고 이렇게 그걸로 알려주죠? 영어 선생님들이?
그렇게 배워요.
그분들은 이 단어의 뜻을 모르는 거예요. 한글로만 알고 있는 걸 그냥 알려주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그분들은 제대로 구분해 쓰지 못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해결을 되려면 선생님들부터 벌써 영영사전을 써야 되는 거예요. 한국 사전을 쓰면 안 되고 번역하는 데 치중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그렇게 배워가지고 얘네들도 모르는 거야.
그래서 갑자기 우연히 제가 이제 지난주에인가 봐서 한번 알려드리는 겁니다. 영영사전을 왜 써야 되는지. 예. 이제 저절로 그냥 많이 문장을 접하면 감이 오죠, 사실. 느낌이 오는데 이왕 사전을 쓸 거면 영영사전을 쓰셔야 됩니다.